잠시만.
아, 나
실패했잖아, 두 번째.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저기 있지?
야, 비켜.
왜 안 보이지?
아빠 거 해야 돼 먼저.
왜 안 보여 근데?
실패.
초소. 오이 오이.
괜찮아, 아빠 갖고 와.
아이.
안 나와, 안 나와.
세게 쳐야 될 것 같아. 여기까지 쳐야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셌죠?
아. 아, 예. 꼬리 날 뻔했고요. 예. 안 돼.
아! 왜 안 됐고?
성공 못했고요.
아!
와, 들어갈 뻔했습니다.
장동빈 선수 다섯 번째 도전. 오!
아!
<laughs> 아깝습니다.
동시에 들어갔습니다.
아, 안타깝죠.
아, 빗나갔습니다.
계속해서 아빠의 도전입니다.
계속해서 아빠의 도전. 네, 안 됐고요.
아!
아, 들어갈 뻔했습니다.
장동빈 선수의 도전 이어가겠습니다. 장동빈 선수 여섯 번째 도전입니다. 아! 아, 너무 세죠, 너무 세죠.
아.
곧이어서 장재순 선수의
도전이 있겠습니다.
도전이 있겠습니다.
자, 도전합니다.
장재순 선수의 도전. 안 됐고요.
아,
될 뻔했습니다. 아, 흰 공만 계속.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도전 줘. 될 것 같아.
한 번 도전하는데 또 주네요.
아유, 진짜. 갑니다.
아, 옆으로 갔어야 돼.
아, 내려오면 어떻게? 아, 아쉽군요.
아, 아쉽군요.
로 라인 두 번 맞췄어.
네.
아, 또 라인.
네, 실패했고요.
이거 갖다 주세요. 연습한 거고요. 안 해! <laughs> 장동빈 셴슈. 오, 됐다. 아, 아, 탁구공이 휘었어 저거.
아.
휘었어.
왜 와? 어느 쪽에 던져야 되는지.
잡았습니다.
시작했습니다.
아하!
아, 단 한 번에 성공했습니다. 다음 장동빈 선수.
바로 3단 코스 장동빈 선수 자리로 가겠습니다.
네.
아, 자, 시작합니다. 장동빈 선수 여덟 번째 도전.
얼굴도 해야 되고. 아, 어려운데, 진짜 어려운데.
아.
와!
아.
아, 아빠 도전합니다.
다음 아빠 도전. 장재순 선수. 타락했고요. 아, 아깝습니다.
장동빈 선수 10번째.
네, 다음 경기 장재순 선수한테 넘어가겠습니다.
아빠 선수 다시 자리가 돌아왔죠. 아, 노란 공 안 날라가.
어, 아.
네, 다음 시작했어, 아빠.
쭈쭈쭈쭈쭈쭈쭈 시작했습니다. 뚜루루루루루루.
다음 장동빈 선수.
장동빈 선수.
고요.
와! 들어갔다 나와버렸죠.
되도록이면
야, 미끼 안 들어. 야!
다음.
아니야, 탕탕탕이 나은 것 같아.
네, 이어서 다음 경기. 다음.
갑니다. 아,
아, 다음. 네,
110번째 도전.
네.
아, 아쉽죠. 어어어.
오.
어어어.
아.
마지막 도전입니다.
마지막 경기.
234번째 도전입니다. 마지막 도전.
아, 보드킹 모델이 흰공.
거기 그대로 행복이래.
들어가.
야, 네가 해봐.
와.
왜?
이대로 이 경기는 마지막으로 끝이 났습니다. 다음에 다른 스포츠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